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뜨거웠던 산업이 뭐였을까요? 바로 K뷰티입니다. 지난해 화려하게 부활했던 K뷰티는 인디 브랜드의 약진과 수출국 다변화로 오이엠, 오디엠 산업까지 성장시키며 글로벌 시장을 말 그대로 사로잡았는데요. 과연 올해도 이 성장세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점심 먹고 뭐해? 식후 리포트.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화장품 수출액은 십이조 육천억 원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미국과 유럽, 중동, 동남아 시장에서의 성장이 두드러졌죠. 특히나 미국 수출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며 K뷰티의 저력을 보여줬는데요. 올해도 미국 시장에서의 K뷰티의 약진이 기대됩니다. 아누아는 지난해 십이월 얼타 온라인몰에 입점한 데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는 온라인 전 점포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브이티 역시 얼타 전 지점 입점을 목표로 오프라인과 온라인 모두에서 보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유럽과 중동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K뷰티 유통업체인 실리콘투는 지난해 영국과 프랑스의 지사를 설립하며 유럽 시장을 확장했는데요. 미국 시장에서의 성공을 기반으로 유럽과 중동 시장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그리고 색조 화장품은 각국의 문화, 피부톤을 고려해야 하고 트렌드 변화의 사이클이 짧아서 글로벌 시장 안에서 기초 화장품보다 상대적으로 성장이 어렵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문화가 상이한 국가에서도 작년부터 K뷰티가 약진하고 있는 흐름도 긍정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트럼프 이 기 집권 이후에 중국산 제품에 대한 중과세가 예상되면서 중국 의존도가 높은 미국 화장품 기업들에 대한 우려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콜마와 코스맥스 등 국내 오디엠사의 수주 증가 가능성도 기대가 되고 있죠. 이래서 K뷰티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에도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글로벌 시장 내에서 K뷰티가 만들어갈 새로운 기록들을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